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백제꾸지뽕농장입니다. 태풍 힌남노가 지나가고 농장에 나와보니 우리 꾸지뽕 농장은 별 피해 없이 태풍이 끝난 것 같군요. 이렇게 나무 줄기마다 이렇게 보면 꾸지뽕 열매들이 하나 둘씩 익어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줄기마다 주렁주렁 달려있는 꾸지뽕 열매, 금년에는 절기상 추석이 좀 빨리 들어있어 가지고 예년 같으면 추석절이면 수확의 절정일 텐데 금년에는 추석 좀 지난 다음에 바로 수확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